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리기 위해 온 유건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코인은 이 도지코인을 가지고 왔는데, 현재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그냥 딱 한 줄로 말씀드리자면 방향은 잡혔는데 아직 본격적인 상승은 나오지 않았다. 어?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한 번을 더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게 오늘 가지고 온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향후 매매를 진행함에 있어 갖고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만큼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팁들까지 하나씩 하나씩 보시면서 많은 노하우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현재 도지 어떤 식으로 보는 게 좋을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현재 많은 분들의 관심으로 카톡방에 일 기방은 대략 천백육십 분이, 이 기방은 육백칠십 분 정도가 입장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활동도 해주시고 있는데 가능한 이유는 이 방에 입장해 있는 것만으로 많은 도움이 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제가 항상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저희 방의 주력, 이 넥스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제 날짜 보이시나요? 팔월 이십구일, 팔월 이십구일 오전 열한 시 십칠 분에 플로우라는 종목을 통해서 다 함께 공략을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과는 어떻게 됐다? 자, 예, 보이시겠지만 작게는 한 십 퍼센트 정도, 많게는 이렇게 그 이상의 수익도 만들어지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단순하게 차트만 보는 것이 아니라 호재도 보고 일정도 본 다음에 이 알맞게 만들어진 타점에서 이 천팔백 분 정도가 동시에 이 타점을 공략을 하기 때문에 이런 수익이 만들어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실제로 차트 내역을 보면은 꾸준하게 빠지던 이 플로우의 흐름이 저희의 매수세로 인해서 방향 자체가 이렇게 바뀌고 있는 모습이 보여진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혼자였다면 불가능했을 거예요. 근데 이 모든 분들이 힘을 합쳐서 만들었기 때문에 수익도 수익이지만 이렇게 방향 자체도 바꿀 수 있었던 파워가 만들어졌다라는 걸 우리는 두 눈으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전에도 꾸준한 수익은 항상 있었습니다. 팔월 이십오일 이더리움 클래식, 아발란체, 그리고 카이버 네트워크, 비트코인 플로우, 시빅 샌드박스, 이더리움 클래식, 니어 프로토콜. 자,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요거 한번 같이 해볼까 말까 고민을 하셨던 분들이 있다면 다음 건 곧 있으면 또 나올 예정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이 카톡방에 입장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성향에 맞는 좋은 매매, 올바른 매매 하나씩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톡방 입장 방법 안내를 도와드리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구독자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제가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기방, 이 기방 선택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는 어디로 들어가고 싶다라는 게 없다면 랜덤으로 발송이 되오니 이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고, 어디로 꼭 들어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 숫자 칠 옆에 일 기방, 이 기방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따로 작성을 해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후 제가 발송을 드리는 이 링크 자동 클릭 후에 입장 가능하시니까 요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차트를 보셨을 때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패턴은 뭐냐 하면 요 모양입니다. 아래쪽으로 수렴 이후에 발산을 하는 그 그림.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말씀하실 수 있는 게 뭐냐 하면, 아니 발산 이렇게 수렴 이후에 한 것 아니냐. 하지만 이 발산이 완벽하게 끝났다라고 보기 되게 어려운 게 뭐냐 하면요, 여러분 이렇게 하락을 한 다음에 자, 이 윗꼬리가 달리는 자리들 잘 보세요. 여기가 왜 중요하냐? 자, 이런 모양들은 보통 대개 고래나 세력이요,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만드는 모양이거든요. 근데 요 자리랑 최근에 올라간 요 자리랑 비교를 했을 때 가격 차이가 얼마나 납니까? 거의 안 나죠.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물량을 털어냈다라고 한다면 거래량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이 고점의 평균치랑 비교를 했을 때 확 올라오거나 한 게 있습니까? 없어요. 그러면 여기 위치에서 매집을 해놓은 물량들은 여전히 홀딩 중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겨우 요것 먹고 만족할 사람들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건 의미가 없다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게, 자, 이렇게 수렴 이후에 어찌 되었든 일단 방향은 상방이다라고 잡아줬습니다. 요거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내비게이션인 거예요. 길잡이. 우리 이렇게 갈 거야 라고 미리 알려준 것이죠. 그럼 현재 위치가 요 매물대 여기 아래쪽에서 횡보하는 것도 그렇고, 요 가격적으로 아래에서 올라오는 요 라인 여기랑 가까운 것도 그렇고, 현재 위치에서 이제 이 음봉 있죠. 요것만 딱 뚫어주는 양봉 나오는 순간 갑자기 통 하고 자리 회복하고 이 차 상승을 기대를 해보는 이러한 가능성을 계속 키워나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뉴스상으로 놓고 보았을 때도 요거를 뒷받침해주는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씨엠이라고 시카고 선물거래소 쪽에서 지금 유로화 표시로 비티씨와 이더리움의 선물을 출시했다라고 해요. 근데 이제 이 유로화 말고 달러화도 이제 계속해서 이제 나오고 있고, 새로운 상품들이 이제 파생 쪽으로 엮이고 설켜가지고 계속 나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씨엠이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이 미국 쪽 선물 옵션을 하잖아요. 그러면 대부분이 씨엠이 그룹에서 내놓는 상품입니다. 나스닥 선물이든 에스앤피 선물이든 다 씨엠이 거를 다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만큼 덩치가 크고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어마어마한 그룹에서 이러한 것들, 이제 코인도 제도권 내로 끌고 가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게 도지랑 뭔 상관이냐? 일단 시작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지만 이 둘이 돈이 된다 한다면 씨엠이는 그 이외의 알트코인들, 그 중에서도 덩치가 큰 것들을 이 제도권 내로 끌고 올 겁니다. 그랬을 때 도지의 순위는 어떻다? 탑 텐 안에 들기 때문에 가능성은 더욱더 커질 것이다. 그리고 도지의 사용처, 예, 머스크, 예, 머스크 요양반이 스마트폰에다가 위성 인터넷을 쏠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스타링크의 사업이 훨씬 더 커질 것이다 라는 것도 우리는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스타링크로 연간 이 매출 예상액이 지금은 아니지만 향후에 커졌을 때 오십조 이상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거 코인으로 결제 허용할 것이다 라고 한 만큼 어느 정도 이 사용량만 도지가 받쳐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도지는 엄청나게 이렇게 묶이는 모습과 함께 가격적인 상승 역시 함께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해보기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 제도권 내 그리고 사용성 증가 이런 것들만 엮이더라도 굉장히 괜찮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다가 한 가지 더 활용 점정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자, 아시아 증시가 전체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 미국 증시도 그렇고 계속해서 빠지는 모습만 보여줬었는데 아시아 증시가 올라가고 있다? 자, 그리고 중국 쪽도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보여질까요? 아, 곧 있으면 미국 쪽도 반등할 수 있겠구나. 그럼 미국이 반등하면 뭐다? 코인 시장은 오늘 이렇게 올라가고 나서 한 번 더 갈 가능성도 존재를 하겠다. 이렇게 연결 연결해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현재 위치가 이렇게 하락의 이 파 이후에 반등 일 파가 나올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이죠. 그랬을 때 여기서 일정 수준 이상으로 돌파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N자형으로 이전 고점 수준까지 시도를 하려는 움직임이 한 번 이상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이에요. 그랬을 때 우리가 취해야 되는 태도는 뭐다? 단순하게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호재에다가 일정까지 함께 보면서 전략을 짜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러한 부분 혼자 보기 되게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요거 카톡방에서 쉽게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여기에서 주요 정보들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타점과 함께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현재 카톡방에는 대략 일 기방에 천백육십 분, 이 기방에는 대략 육백칠십 분 정도가 입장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방 안에는 여러분들께 꼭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 단순하게 차트 내용뿐만 아닌 호재에다가 주요 공시의 일정들까지 함께 제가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죠. 단순한 이 공시의 일정만 확실하게 알더라도 수익률이 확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내용은 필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렇게 천팔백 분이 넘는 분들이 저와 함께 해주시고 있는 것만으로도 이런 정보의 퀄리티는 보장이 된다라고 자신있게 제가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제가 항상 영상을 통해서 강조를 했던 요 넥스트 종목, 단순하게 차트만 보는 것이 아닌 호재에다가 일정 이런 것들이 완벽하게 갖춰지는 타점이 만들어졌을 때 이렇게 천팔백 분들이 동시에 들어가서 공략을 해서 먹고 나오는 종목을 우리는 진행을 한다. 자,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된다? 자, 날짜 보이시나요? 팔월 이십구일 월요일. 자, 그리고 여기서도 팔월 이십구일 월요일 오전 열한 시 십칠 분 플로우라는 종목을 이 천팔백 분들이 동시에 함께 공략을 해주셨고, 결론적으로는 자, 이런 식으로 작게는 십에서 이십 퍼센트, 많게는 그 이상의 수익도 이렇게 찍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딱 하루에서 이틀만 먼저 저를 만나셨어도 이러한 수익률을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순간 맛보셨을 수가 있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인데, 안타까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 팔월 이십구일 플로우 전에도 꾸준하게 팔월 이십오일은 이더리움 클래식을 진행을 했고요. 그 전에는 팔월 이십삼일 아발란체, 그리고 그 전에는 팔월 이십이일 카이버 네트워크, 그리고 그 전에는 비트코인, 플로우 씨비, 샌드박스, 이더리움 클래식, 니어 프로토콜까지, 그리고 여기엔 없지만 그 전에 일 인치 네트워크와 다시 한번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플로우가 있었습니다. 팔월 일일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팔월 삼십일이니까 총 열두 번의 성공을 한 건데, 왜 이렇게 성공률이 높냐라고 물어보신다면 혼자였다면 이게 가능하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모든 게 완벽할 때 이렇게 천팔백 분 정도가 함께 움직여 주시니까 가능한 것이고, 앞으로 더욱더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실 것이기 때문에 성공률은 더욱더 올라가가지고 지금이라도 여러분들께서 저희와 함께 해주시게 된다면은 이런 수익률 어렵지 않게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차트를 보더라도 계속해서 빠지기만 했던 플로우가 저희의 힘에 반응을 해서 이렇게 양봉으로 쭉 올라가는 모습 역시 확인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하니까 이거 못 먹었다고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지금이라도 예, 카톡방 입장을 하셔가지고 다음엔 어떤 게 나오나 같이 고민을 하면서 이렇게 나오는 종목에 같이 움직여 괜찮은 수익률 이렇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구월 달을 앞두고 제가 괜찮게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있다 보니까 지금이라도 어, 이 플로우 다음 종목 함께 하시고 어려운 시장 웃으면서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칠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구독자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한 다음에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제가 여러분들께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링크 보시고 취향에 맞는 방에서 활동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수익까지 만들어 가시면 되니까 혼자보다 함께가 좋다고 어려움을 편안함으로 바꾸시고 싶으신 분들 문자 칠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이 모든 건 무료로 진행이 되는 만큼 이렇게 좋은 정보 얻어 가시면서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이상 여러분들께 항상 큰 수익을 안겨드리고 싶은 유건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